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제가 어묵이랑 느타리 버섯이랑 같이 이렇게 한번 볶아봤어요. <laughs> 왜냐면 이렇게 이제 그 반찬을 하다 보면은 아유, 어떤 데는 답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느타리 버섯이 싸길래 느타리 버섯이랑 느타리 버섯 한 팩하고 어묵은 3장 이렇게 해서 볶았어요. 예, 여기다가 일단 깨끗이 씻어가지고 팬에다가 식용유를 이렇게 붓고요. 거기다가 마늘을 수북하게 한 스푼을 넣어갖고 이제 마늘 기름을 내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느타리 버섯하고 어묵을 이제 썰은 걸 넣고요. 이제 뒤집개로 막 휘휘 볶아요. 그러면서 이제 간장, 예, 여기는 간장을 제가 2스푼을 넣었어요. 예, 그리고 간장 2스푼 넣고 마늘은 수북하게 한 스푼 넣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그 쇠고기 다시다, 분말 다시다, 그거 이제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고요. 그래서 막 볶았어요. 막 볶으면 이제 그 느타리 버섯에서 조금 이제 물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뒤집개를 양쪽으로 막 뒤집어서 볶으면서 어느 정도 이제 간이 이렇게 맞으면은 후추를 살짝 뿌렸어요. 예, 후추 뿌리고요. 마지막에 참기름을 한두 방울, 두 서너 방울 이렇게 딱 때려 때려 가지고 휘휘 젓어 가지고 하면은 그걸로 끝. 아주 쉽죠. 예. 그리고 이제 대파를 조금 숭숭숭 썰어서 이렇게 길게 썰어가서 넣었어요, 저는. 길게 대파를. 그래가지고 이렇게 대파를 길게 꺼내기 직전에, 미리 넣으면 대파가 색깔이 그냥 시커멓게 보기가 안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간이 어느 정도는 맞을 거예요. 예, 마늘 한 스푼에 간장 2스푼, 그리고 이제 소고기 다시다 커피 스푼으로 하나. 그리고 그거 갖고 조금 이제 뭐 싱겁다 싶으면은 소금을 조금 넣으면 돼요. 요거는 아주 쉬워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거 느타리 버섯을 뭐 물에 살짝 데친다 하는데 저는 안 데치고 즉석으로 바로 했어요. 예, 즉석으로 바로 마늘을 팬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식용유에다가 이렇게 마늘 기름을 먼저 이렇게 내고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을 넣어요. 느타리 버섯은요, 수분이 많아요. 수분이 많아서 느타리 버섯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어묵. 어묵 같은 경우는 그 수분이 없는 경우는 다른 저기 하고 할 때는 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눌러 붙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순서가 있는 거예요. 예, 느타리 버섯을 넣고 그 다음에 어묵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타리 버섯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죠. 마늘 기름 낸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이제 어묵을 넣고 그래서 뒤집개로 막 뒤집어서 이렇게 볶으면은 느타리 버섯에서 물이 나오고 그리고 어묵이랑 잘 조화가 이루어지죠.
예. 저는 이렇게 복잡하게 뭐 많이 이렇게 다른 걸 안 넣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보면 이런 어묵은 집에 이렇게 있으면 두루두루 사용하기가 좋아요. 예, 이렇게 오늘은 어묵이랑 느타리 버섯이랑 한번 이렇게 볶아봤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예, 이런 비율은 간만 잘 맞추면은 뭐 먹을만 하죠. 뭐 한 끼 두 끼 반찬으로 굳이 뭐 구색 갖춰가지고 뭐 넣고 뭐 넣고 뭐 아우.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한번 볶아봤답니다. 예, 느타리 버섯 어묵 볶음. 네, 작년인가 언제 한번 했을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볶아도 되고 각자 취향에 따라서 요리는 다양하니까 한번 해서 맛있게 드셔보셔요. 예, 오늘 금순이가 느타리 버섯이랑 어묵이랑 요렇게 볶아봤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 예, 요렇게 해서 한 끼 반찬으로 먹으면 되죠. 예, 그리고 저는 일단 여기에는 통깨를 안 뿌렸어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참기름을 둘렀기 때문에 그 맛이 이제 담백한 맛에 또 어묵의 그 쫄깃한 맛에 이런 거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 예, 간단하게 함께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반찬이 되더라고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